인노뎀의 치명적인 단점은 2% 부족한 섬멸력이라고 할 수 있죠. 아니라고요? 몰라요. 아무튼 난 부족했어. 이 2% 부족한 섬멸력을 어떻게 채우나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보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어머나 깜짝이야. 애쉬의 modding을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라이징 스톰을 넣어준 다음 인노뎀에 이렇게 퀵밀 modding을 해주고 둘이 잘 섞어 먹어줍니다. 냠 냠 냠 냠 냠 냠 냠 냐. <coughs> 애쉬의 블레이드 스톰이 기존 2% 부족했던 30% 부족했던 인노뎀의 섬멸력에 고춧가루를 뿌려주니 블레이드 스톰 공격 시 근접 공격 카운터가 4씩 올라가는 라이징 스톰의 능력 덕에 쉽고 빠르게 연속기 배수를 예열할 수 있고, 라이징 스톰의 연속기 배수 지속시간이 10초가 늘어나는 옵션이 붙어있어 연속기 배수를 유지하기도 쉬워지죠. 라이징 스톰 하나로 이렇게까지 맛있어지다니, 이 정도라면 발키리 마냥 공중제비를 돈다 해도 그러려니 할 겁니다. 운영법은 은신하고 블레이드 스톰을 쓰면서 인노뎀을 쓰면 되는데, 여기서 헬민스로 버프를 첨가해주면 좀 더 강렬한 맛이 납니다. 마지막으로 이 조합의 장점 3가지와 단점 2가지를 알아보고 끝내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 에어로 인노뎀 조합을 쉽게 응용할 수 있다입니다. 앞서 말했듯이 라이징 스톰의 효과 덕에 퀵밀리의 난이도가 급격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누구나 실력에 구애받지 않고 12배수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죠. 두 번째 장점은 강하다입니다. 제 modding의 스펙은 블레이드 스톰 한 번으로 강길 141레벨 Corrupted Heavy Gunner를 죽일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. 물론 인노뎀도 그 정도의 난이도에서 좋은 성능을 내주죠. 저의 경우 void 생존을 30분 이상 버텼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재밌다입니다. 은신하고 블레이드 스톰 마킹하고 인노뎀 쓰고 해야 하는 게 많다 보니 손이 바빠지고 그만큼 더 재밌어집니다. 하지만 이 말은 단점으로도 적용될 수 있죠. 그렇기에 첫 번째 단점은 어렵다입니다. 인노뎀은 기본적으로도 공중에서의 기동을 중요시하는데 이동하고 은신하고 4번 마킹하고 인노뎀 검기 날리고 공중에서의 위치 조정하고 하나하나 나열해보니 해야 할 게 정말 많습니다. 어려워요. 두 번째 단점은 왜? 입니다. 아니 이거 쓸 바엔 차라리 가우스에 엔보이 쥐어주고 달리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이거 쓸 바엔 그냥 shard 4개 때려박은 내 가우스 쓰고 말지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선 shard 때려박은 강길 삭제 가우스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응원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빠바.